네, 아무튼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방시혁 과즙세연 스캔들 났네요. 과즙세연이 누구야? 한번 볼까? 과즙세연. 과즙미가 있나 보네. 자, 과즙세연. 아, 미모가 미녀네. BTS의 슈가는 오토바이 타다 음주운전, 그리고 BTS의 아버지는 과즙세연과 열애설 이거구나. 그래서 과즙세연과 육즙시혁, 그렇구나. 콜라보. 육즙시혁의 과즙세연에 대한 그 피처링 그거죠. 그리고 제로슈가. <laughs> 오늘의 키워드는 이 세 가지 키워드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과즙세연은 설탕 아니야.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는 인슐린을 분비한단 말이지. 이 제로슈가와는 거리가 있어요. 역시. <laughs> 육즙시혁이 설탕을 좋아하나 보네. 그래가지고 뭐 과즙에 슈가에 뭐 그러니까 저렇게 배떼지가 마인부처럼 튀어나오지. 아니 저게 임신을 한 거야 뭐야. 이 배떼지가 이게 뭐여. 보여드릴게. 이게 배떼지가 보면은 여기에 이게 BTS의 아버지라고, 여기에 BTS가 이 배떼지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야, 씨, 뒤지네. 이 여자 둘이가 하나는 육즙이고 하나는 세연이야? 육즙 세연이야? 뒤지네. 와, 씨, 돈이 좋다, 돈이 좋아. 어? 육즙 세연이가 미쳤네. 역시 돈이 좋다, 돈이 좋아. 이 BTS의 아버지 정도 돼야지 이렇게 또 육즙이랑 세연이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는 거 아니겠어. 대단합니다. 리스펙합니다. 이것이 바로 능력이다. 이것이 바로 머니 파워다 이거야. 이게 육즙 세연이야? 미쳤네, 미쳤어. 이 여자가 육즙이고 이 여자가 세연이라는 거지. 아무튼 굉장합니다. 클래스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 나는 뭐 이것에 대해서 뭐 좋다 나쁘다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야, 이 여자애들 뭐 아이돌, 이 여자애들 외모가 아이돌이네. 미쳤네. 방시혁, 클래스 있네. 그 관심사가 요런 스타일들인가 봐. 어우, 야, 역시. 방시혁님 장가 갔어요? 뭐야, 장가 안 갔어? 굉장하네. 어유, 한쪽에는 육즙, 한쪽에는 세연 해가지고 육즙 세연 이렇게 두 명을 데리고 다닌다 이거지. 굉장한데? 장가 못 가슈. 그러면 이거 호날두 메타 가는 건가? 이 방시혁님은 호날두 메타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육즙이랑 세연이랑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멋지네. 능력 있고, 아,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은 원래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렇지. 지금 우리나라에 저 일부 다처제와 또 혼외자를 풀어줘야 돼. 그래야지 그 BTS의 아버지 방시혁님 같은 분들이 이 자녀를 많이 낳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이 저출산을 해결하는데 일조를 한다 이 말이에요. 이 육즙시혁에 대한 법적으로 그걸 좀 풀어줘라 이거야. 아, 그럼 뭐 그렇게 연애를 하고 그렇게 놀면 안 돼? 이제 호날두 메타 가는 겁니다. 아니, 그 정도 돈이 있고 그 정도 능력이 있으면 그렇게 하는 거지. 그리고 이게 내가 보기에는 일부러 보여주려고 그렇게 행동을 한 것 같은데, 일부러 보여주려고 행동한 게 아니면은 그렇게 하겠냐고. 보여주기 용으로 그렇게 호날두 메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여자친구와 그 잉태를 하려고 또 저출산에 그 일조를 하려고 다자녀 가족으로다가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대놓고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이 정도 클래스다 이 새끼들아, 이거 보여주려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닌가? 아, 제가 보기에는 좀 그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내 생각이 틀렸나? BTS의 아버지가 그렇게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주 저는 뭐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뭐 장가간 사람도 아니고 유부남도 아닌데, 아, 저렇게 노는 거 자유 아니야? 그리고 여자들이 좋다 그러면 저렇게 놀아도 아무 문제 없는 거지 뭐. 아, 이건희 회장님처럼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유부남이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자유인인데 장가를 안 갔는데 BTS의 아버지가 그렇게 활동하는 거는 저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이런 비만 유전자가 2세에 태어나면 참 건강이 좋지 않을 텐데 그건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는 뭐 바람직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빠요? 아, 나빠? 그렇게 노는 게 나빠? 아니, 나쁜 거 아니잖아. 아니, 여자들이 오케이 하면 된 거 아니야? 한쪽에는 과즙이, 한쪽에는 세연이, 과즙 세연 이렇게 두 명이랑 어울려 다닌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나는 찬성일세. <laughs> 이 연애 찬성일세. 2대1 연애. 그리고 일부러 대놓고 했다. 요거까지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